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유튜브 친구들 이거 보세요.
우와, 이게 뭔데요?
이거는 바로 서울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인데요.
예.
서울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를 가보면 123층에서 함박스테이크도
먹을 수 있고.
먹을 수 있고, 그리고 117층으로 내려가면은 기념품들이 있어요. 기념품들도 사고, 제가 언제 거기 갔다 온 적이 있는데요.
네.
그건 바로 2018년 8월 10일이에요.
기억력 엄청 좋다.
그래서 118층으로 올라가면은 또 올라가면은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.
아, 찍어왔나요?
네. 그리고 또 올라가면은 119층에도 기념품이 있고요.
에스컬레이터도 있나요?
에스컬레이터, 네.
아, 화장실도 가봤어요? 화장실?
화장실 가봤죠.
거기 손 씻는 데서 막 다이슨 바람이 나오던데.
네. 한번 밑에서 이거 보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엄청 높아요.
밑에서요?
네.
아, 엄청 높아요. 오! 끄겠습니다.
네.